우리는 주의 교회, 주의 사랑 함께 하시네.
어느 날 한 사람이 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늘 저쪽으로 자신의 지나온 날들이 비춰졌습니다. 한 장면씩 지나갈 때마다 그는 모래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그의 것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비춰졌을 때 그는 모래 위의 발자국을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발자국이 한 쌍밖에 없을 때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그렇게 반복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바로 그의 삶에 있어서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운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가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언제나 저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제가 정말 어려운 때, 힘들 때, 그 시기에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했던 시간에 주님께서 왜 저와 함께 하지 않으셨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버리지 않는단다. 내 시련의 시기에 한 사람의 발자국만 보이는 것은 바로 내가 너를 업고 갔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정말 되새김질하고 또 되새김질하고 우리가 손뼉을 치면서 그렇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이렇게 해야 될 그런 예화가 아닌가 그렇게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슬픔에 잠겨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슬픔에 잠긴 이유는 그들의 선생님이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들과 함께 동행했고 그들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그 선생님이 고난받고 십자가에 달려서 죄인의 몸으로 죽은 거죠.
그 주님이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이 두 제자는 슬픔에 잠겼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슬퍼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죠. 맞습니다. 이 사람들이 슬퍼해야 할 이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사랑했던 선생님, 사랑받았던 제자로서 그 선생님의 죽음을 앞에 두고 울지 않는다면 그게 인간입니까? 아버지가 죽었고 엄마가 죽었고 자식이 죽었고 형제가 죽었고 그러면 우는 게 당연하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웃는다면 아마 정신이 이상할 겁니다. 오늘 이 제자들이 정상이죠. 그러네, 그런데 또 한편 보면 이 제자들이 얼마나 주님을 믿지 못하는지 의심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을 하고 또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생전에 그런 말씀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나는 죽는다. 그러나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 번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은 엠마오로 내려가지도 말아야 하고, 그리고 엠마오로 가면서도 슬퍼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흘째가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죽으신 지 사흘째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제자들이 아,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셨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셨지, 그러면서 그 말씀 붙들고 확신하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예수님의 그 부활을 목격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이 죽은 것에 대하여 슬픔을 나타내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러나 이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얼마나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그 신앙생활 속에서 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때때로 한숨도 짓고 또 낙심도 하고 낭망도 하고 절망도 하고 슬퍼도 하고 통곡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간적인 그런 감정으로 인해서 슬퍼하는 것 당연한데, 또 한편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주님은 살아계신다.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 산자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 속에 여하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우리가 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이 제자 두 제자가 왜 슬퍼하느냐?
왜 이렇게 낙심하고 낙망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가고 있느냐? 살아계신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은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흘 전에 말씀하셨던, 그 이전에 말씀하셨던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확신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과 어떤 여건 속에서 왜 낙심하는가, 왜 낙망하는가, 왜 절망하는가, 왜 우는가? 주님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님이 지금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의심 속에 있기 때문에, 불확실 속에 있기 때문에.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낙심하고 낙망하고 절망하고 슬퍼하고 하는 그런 성도들에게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이런, 이런 얘기를 우리가 확신 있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살아계신다고 하는 말보다 더 기쁘고 더 즐거운 일이 이 제자들에게 있겠습니까? 주님 믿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께 맡겨서 살아왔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주님이 그들에게 없기 때문에, 없다고 믿기 때문에, 확신하기 때문에 이렇게 낙망하고 이렇게 절망하고 이렇게 슬퍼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내일도 살아계시고 영원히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에 기쁨 충만하네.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을 그냥 우리의 입술에 맴도는 노래가 되게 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심령 저 깊은 곳에서 내 영혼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믿음과 확신의 찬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충만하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주님은 무덤 속에 계신 분이 아니라 그 무덤을 깨치고 살아나신 살아계신 생명의 주이신 것을 믿는 그 믿음 안에 확고하게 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슬픔을 이기고, 그 믿음이 우리의 낭망을 이기고, 그 믿음이 우리의 낙심을 이기고, 그 믿음이 우리의 절망을 이기고, 그 믿음이 우리의 슬픔을 이기게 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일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주님은 살아계신데, 주님이 정말 생생하게 버젓이 살아계신데 우리의 믿음이 거기에 도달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은 없다고 생각하고 주님은 죽었다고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그렇게 인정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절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낭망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 슬픔에 잠겨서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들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들 가운데 오셨고 그들과 동행하셨다는 이 사실. 그들 가운데 말씀하셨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고 그들과 함께 잠을 주무시고 이와 같은 내용이 오늘 이 본문에 쭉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는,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제자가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이 오늘 이 본문 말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서 그곳에 있는 제자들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이 이십사 장을 넘어서 보면 주님을 다시 만나는 그 미팅 시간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침내 온 세계를 향해서 복음의 증인, 예수의 증인, 죽었던 예수, 살아나신 예수, 다시 오실 예수, 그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가 낙심하고 낭망하고 슬픔에 잠겨 있을지라도 우리 예수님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아멘도 없어요. <laughs> 위로해 주시고 만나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일으켜 세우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위대한 복음의 증인으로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주님의 십자가의 증인으로, 그 십자가뿐만 아니라 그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생명의 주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우리를 능히 사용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느끼든 안 느끼든 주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곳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산으로 가든 들로 가든 바다로 가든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했지 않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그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주님은 떠난 적이 없어요. 구름기둥, 불기둥, 그것을 히브리 말로 세키나라는 말이에요. 그 말을 헬라 말로 고치면 임마누엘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사십 년 생활 속에 늘 함께 하셨는데, 문제는 그렇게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백성들이 문제죠. 여러분, 만나를 먹여주시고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시고 아말렉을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가나안 칠족속을 쫓아내게 하기까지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늘 동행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늘 불신의 마음을, 불신의 말을 쏟아냈죠. 우리가 먹, 먹지 못해서 굶어 죽으면 어찌할꼬, 우리가 마시지 못해서 목말라 죽으면 어떡할까, 우리가 헐벗어서 죽으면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이런 염려와 걱정과 근심 속에 늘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자, 예? 그런 말들을 막 쏟아냈지 않습니까? 그들의 지도자를 향해서 막 돌을 던지려고 그러고 죽이려고 그러고 막 그랬지 않아요? 얼마나 믿지 못해서 금송아지 만들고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랬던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께서 분통이 터지겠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분통 터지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 오늘 또 나와 함께 하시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주님을, 이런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절절하게 쏟아내고 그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우리가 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님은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이 우리 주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행전이지 않습니까? 그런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하늘로 승천하셨지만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과 함께 동행하셨어요. 그들이 매를 맞을 때 함께 하셨고 감옥에 갇혔을 때 함께 하시고 죽을 때 함께 하셨어요. 주님과 함께 한다는 그 믿음 속에 스데반도 승리하고 바울도 승리하고 베드로도 승리하고, 여러분, 승리의 이야기가 이 승전보가 사도행전이에요. 그들이 예수의 이름 증거하다가 죽었지만 여전히 그들의 이름은 우리의 귀에 쟁쟁이 들려오고 우리의 가슴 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아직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는 말씀이 맞는 얘기죠. 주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굳건하게 서는 거예요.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임마누엘 신앙을 확실하게 붙들고 어제도 나와 함께 하셨지만 오늘도 함께 하시고 내일도 함께 하시고 영원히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이시다. 여러분, 이 선포가 여러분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든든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상적인 얘기가 아니고 실제적인 얘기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오늘 저녁에 우리 김경순 권사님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눈이 콕콕 찔렀는데 오늘 전혀 그런 게 없다고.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화요일 날 그랬다고요. 할렐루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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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또 주님은 살아계시는 역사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치유받아야 할 자를 치유하시고 상처받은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그 치유함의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성장과 성숙, 우리의 삶의 부요함과 넉넉함을 우리의 믿음의 부요함으로 넉넉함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민하고 갈등하는 것을 토해내는 것이 은혜고 또 그 토해냄은 절대로 여러분 그냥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을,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역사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은혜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